우리는 늘 믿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등등. 믿음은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우리의 믿음보다 하나님의 믿음이 더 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힘없고 약한 사람이 힘센 하나님, 나를 도와주는 그분을 믿고 신뢰하는 것은 어쩌면 별로 이상한 일은 아니지요. 그런데 이걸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부족하고 힘없고 입만 열면 늘 뭘 달라고 졸라대는 우리 곁에 하나님이 계속 계실 이유가 사실은 그닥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지요. 그분이 왜 그러시는지 생각해 보면 그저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했던 그 임마누엘의 약속, 그리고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선한 약속에 하나님 자신이 매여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어쩌면 이건 하나님의 강점이자 약점이에요. 우리가 사는 세상을 한번 보세요. 불리하다 싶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 약속 같은 건 뒤집고 내치기 일수인데 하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십니다. 그 말씀과 약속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상황이 어떠하든지 끝까지 우리를 믿어주시는 것이지요. 우리는 늘 그렇게 부족한 우리를 믿어주시는 하나님을 삶 속에서 경험합니다. 시편을 묵상해 보면 거의 모든 구절이 그렇게 연약한 우리를 믿어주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찬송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저녁 함께 묵상할 시편 삼십사 편, 삼십사 편 말씀도 그렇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오늘 이 저녁 신실하게 우리를 믿어주시는 주님께 함께 기도합시다. 주 하나님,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 주님의 백성에게 너는 나의 것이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소서. 우리가 주께 속해 있다는 것을 더욱 굳게 믿어 하나님의 통치와 정의의 실체를 보게 하소서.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걷는 모든 길을 지켜주소서. 이 시대는 악하지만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지키신 주님, 우리의 고백은 한결같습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멘.